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더샵 광주 포레스트, 오늘부터 이제 특별 공급이 시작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오늘 영상을 아침 일찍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은요, 더샵 광주 포레스트 분양 관련 사이트입니다. 주소는 네이버에서 그냥 더샵 광주 포레스트 분양이라고 치시면 손쉽게 접속이 가능하실 거고요. 문의사항은 이쪽으로 연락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1661-9744. 이 영상을 찍지 말까 하다가 그래도 바쁜 와중에 광주 포레스트 물건에 대해서 모델하우스도 못 가보시고 또 이제 뭐 영상으로 접속을 해서 보실 수 있는데 이 자체가 귀찮으신 분들도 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침 일찍 한번 띄워봅니다. 사업 개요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더샵 광주 포레스트는 아시다시피 북구 문흥동, 그러니까 각화동 농산물 시장 바로 맞은편에 구 광주교도소 옆에 지어집니다. 대지 면적과 건축 면적, 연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세대수는 아파트 907세대입니다. 굉장히 적지 않은 세대가 들어오는 거죠. 오피스텔은 84실이 들어가게 되겠고요. 관심 가져야 될 것은 84제곱미터 679세대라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101제곱미터와 221, 131제곱미터 이상의 대형 평형수가 요 정도 들어온다. 네, 그래서 상당히 단지 구성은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적은 평형수가 없다는 자체가 아파트가 고급화를 하는데 굉장히 또 중요한 요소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공급 규모는 지하 3층과 지상 39층으로 이루어지게 되겠고요. 아파트동 6개에 오피스텔 1개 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규모가 아무래도 좀 크진 않다 보니까 동은 당연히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 대신 층고가 39층, 무려 39층이나 되는 굉장히 높은 아파트 단지가 되겠네요. 용적률 건폐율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적지 않습니다. 499.27%, 500%나 되네요. 아쉬운 것은 보니까 아파트 세대당 주차 대수가 1.34대, 좀 아쉽죠. 그렇죠. 네. 자, 입지 스케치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요거는 한번 좀 관심 깊게 짚고 넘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이쪽 지역이 약 6천여 세대의 각화 신주거타운이 들어섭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각화동 일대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일단 각화동 하면은 우리가 듣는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가 좀 강했냐면 농산물 시장이 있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고 좀 낙후돼 있고 그런 느낌이 좀 진했어요. 그랬는데 이쪽에 더샵 포레스트가 들어오고요. 서희스타일스 1차, 2차, 그 다음 이미 들어서 있는 힐스테이트, 서희스타일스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골드클래스, 금호타운 이렇게 해서 약 6천여 세대의 각화 신주거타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이 굉장히 광주 북구의 동북단에 위치해 있는 약간은 소외되어 있는 지역이라고도 볼 수 있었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위상이 좀 달라진다. 그러면서 솔로몬로 파크와 민주인권기념파크가 더샵 광주 포레스트 옆에 들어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쪽 라인이 심심치 않게 개발이 좀 된다라는 느낌을 좀 볼 수 있고요. 또 신주거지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쪽의 생활 수준 역시 덩달아 높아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입니다. 볼까요? 뭐 새로운 교통, 뭐 뻔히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인프라도 나쁘지 않다고 봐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볼까요? 앞서 한번 설명을 제가 드렸었는데 교통 측면에서는 이렇다는 겁니다. 이쪽이 더샵 광주 포레스트가 위치할 지역인데요. 무능 IC 가까이 있지요. 그 다음에 동광주 IC, 제순환도로까지도 뭐 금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교통 여건도 편리하다. 좀 막히는 면은 없지 않아 있겠죠, 출퇴근 시간대. 그 다음에 학구는 뭐 각화초등학교와 각화중학교를 이용한다. 또 솔로몬로 파크와 민주인권기념파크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를 내 앞 공원으로 쓸 수 있다. 내 앞 정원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무돌길이 또 이렇게 펼쳐지겠다는 거. 또 우암병원, 광주병원, 홈플러스, 롯데하이마트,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 등이 있어서 나쁘지 않은 인프라를 갖고 있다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브랜드 소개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다. 예전에 그 봉서동에 들어왔던 단지하고 또 비교하시면 안 돼요. 훨씬 더 특화되고 좋은 모습으로 들어와지게 될 겁니다. 모델하우스 스케치, 이건 뭐 크게 의미가 없는데, 단지 동호수 배치도를 한번 볼까요?
이런 모습이죠. 자, 보세요. 아까 6개 동이 들어온다 그랬었는데, 자, 이걸 먼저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바로 이 아파트 단지잖아요. 아파트 단지 바로 옆으로 해서 솔로몬로 파크와 민주인권 기념파크가 들어올 예정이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방위 표시 보이시죠? 남쪽이 이 아래쪽이에요. 서쪽은 이쪽이고요. 동쪽은 이쪽입니다. 그러면서 단지의 배치도를 좀 참고해 보시자고요. 그러니까 101동, 102동, 103동, 104, 105, 106, 107동까지 이렇게 있는데 이 107동은 오피스텔이 되겠죠. 자, 볼까요? 이 101동 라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이 남쪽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남서쪽이 되겠죠. 이 4라인은 남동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분양이 되고 나중에 이제 뭐 당첨자 발표가 나서 자기 동호수를 확인할 때는 이런 요소들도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사실입니다. 뭐 남동쪽이 좋다, 뭐 남서쪽이 좋다, 뭐 이거는 뭐 지극히 좀 개인 취향이 좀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살아보니 남서쪽이 <laughs> 상대적으로 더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남동쪽으로 치우치다 보면 아무래도 뭐랄까요, 아침부터 해가 쭉 들어오니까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덥기도 좀 하고요. 그래서 뭐 이건 너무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를 선호한다 만다의 뭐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1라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북서쪽을 바라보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2라인, 3라인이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이 배치도만 봐도 아시겠지만 2라인은 아마 포베이 형태, 그 다음에 이 3라인은 타워형이 되는 것 같아요. 볼까요? 그 다음에 주민운동시설이 있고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맘스 스테이션, 경로당 유아놀이터 어린이집, 그 다음에 왕벚꽃 나무길, 어린이 물놀이터 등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단지의 구성은 사실 좀 아쉽죠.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 단지가 좀 비좁다 보니까 6개 동을 가지고 39층까지 뽑아 올릴 수밖에 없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하지만 뭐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조경 안내를 한번 보시죠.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왕벚꽃 나무길은 이런 모양으로, 그 다음에 어린이 놀이터, 뭐 물놀이 공원까지 여름에는 운용을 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효천 1지구의 중흥 S클래스 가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 아래쪽에는 우레탄인가요? 뭐 그런 걸로 푹신푹신한 재질로 깔아져 있고, 평상시에는 놀이터로 이용하다가 여름 하절기가 되면 물놀이터로 바뀌는 모습을 봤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유아 놀이터, 이런 식으로 뭐 지어진다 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좀 잠깐 보고 갈게요.
커뮤니티 시설은 살펴보니까 최근 들어섰던 아파트들과 비교했을 때 손색은 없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필라테스룸, 피트니스룸, GX룸이 갖춰지고요. 또 실내 골프 연습장도 이렇게 들어오네요. 그 다음에 건식 사우나와 샤워실, 탁구장이 이렇게 있고요. 뭐 이 정도 신경 쓰면 굉장히 신경 쓴 거라고 봐지죠. 그 다음에 코인 세탁실이 있어요. 오피스텔이 들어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코인 세탁실도 반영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맘스 스테이션, 뭐 코인 세탁하면서 여기서 기다리라는 거죠. 그 다음에 주민회의실, 관리사무소 등이 있네요. 키즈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빠지면 좀 아쉽죠. 독서실, 남녀 독서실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 도서관도 있고, 멀티룸, 작은 도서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위치는 보니까 이렇게 구성이 되는 모양입니다. 스포츠센터는 102동 아래쪽에 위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미지 컷이고요. 네. 커뮤니티 센터는 그래도 손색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세대 안내입니다. 평면 정보로 볼까요? 모델하우스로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관심 많으신 84C 한번 봐볼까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은 지금 C타입이기 때문에 이게 타워형으로 지금 모델하우스가 나왔는데 타워형을 많이 밀고 있나요? 그런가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네요. 이렇게 장식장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이겠죠? 이쪽이 주방이고, 이렇게 해서 소파를 놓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타워형, 전형적인 타워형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주방 한번 볼까요? 주방도 이렇게 싱크볼이 있고요. 네, 환기가 잘 되도록 또 창문도 들어와 있네요. 인덕션이 기본으로 들어가나요? 그 다음에 오븐, 식탁을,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자리. 그 다음에 안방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주방의 다용도실 한번 볼까요? 다용도실은 이 정도로 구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탁기, 뭐 요걸 제거하면 또 건조기까지 같이 놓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싱크대가 또 마련이 별도로 되어 있고요. 다음 안방 한번 가볼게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의 모습은 뭐 이 정도 되겠네요. 베란다가 측면에 있고요. 여기 거실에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그 다음에 측면에 베란다가 이렇게 있고요. 또 그 다음에 붙박이장을 한 것 같습니다. 또 이쪽에 이게 뭘까요? 다용도실이 뭐지 이게? 요것도 드레스룸처럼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드레스룸이구나. 드레스룸. 그 다음에 욕실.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은 뭐 부부 욕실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죠. 그 다음에 다시 나와서 드레스룸 한번 보겠습니다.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깔끔하네요. 드레스룸 이렇게 옷장 보관하기 전에 보통 이렇게 전실이 있어서 파우더룸이 따로 있는데 드레스룸이 넓진 않네요. 네, 넓진 않는데 좀 아쉽네요. 이런 곳은 또 붙박이장 하면 또 뭐 해결이 되죠. 그 다음에 알파룸 한번 보겠습니다. 알파룸. 알파룸의 모습은 이렇다. 이 알파룸이 보니까요. 이 알파룸이 보니까 여기 보이시나요? 입구가 이쪽으로 거실 쪽에 뚫려 있는 게 아니네요. 이 침실 1번에서 알파룸을 활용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이것도 또 나름 또 괜찮은 방법인 것 같네요. 마치 이 침실이 굉장히 넓어지는 효과가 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알파룸이 뭐 자녀들이 적은 분들은 이렇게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뭐 잡다한 물품들을 갖다 보관하기에 뭐 좋은 게 알파룸인데 뭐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괜찮네요. 침실 2번을 한번 볼까요? 뭐 좁다는 느낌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붙박이장이 여기 들어있고요. 침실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거실 케어룸이라는 게 있네요. 케어룸. 케어룸. 아, 이 욕실에 또 전실이 딸려 있네요. 오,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보는 구조인데 거실 욕실이 있고 이렇게 나오면 케어룸이라 그래서 욕실에 전실이 이렇게 또 있네요. 오, 이 기능이 원래 보통 안방 안에 있는데 이 안방 안에 있는 것을 거실 공동 욕실 앞에다가 케어룸을 만들어 놨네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괜찮네요. 보통 이 욕실 앞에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 욕실 앞에 보통 안방 욕실 앞에 케어룸이 있기 마련인데 파우더룸이 있잖아요. 그걸 공동 화장실 앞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오, 이것도 괜찮네요. 그 다음 옆에 현관 한번 볼게요. 현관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뭐 전형적인 84 타입이네요. 예, 양옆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수납장이 넓진 않네요. 보통 이쪽 수납장이 굉장히 넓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렇진 않고 신발장이 두 개가 있는 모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들어와서 중문은 슬라이드형으로 아마 옵션이겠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슬라이드형 중문은 굉장히 개방감 있게 쓸 수 있어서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이제 101제곱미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왜 이러지?
동수 배치도 보셨었고, 세대 안내, 이 모델하우스. 네, 101제곱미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형 평수의 포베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구조네요. 뭐 이것만한, 저 개인적으로 이것만한 구조가 없는 것 같아요. 환기, 통풍 잘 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자, 거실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구성이 됩니다. 위에서 한번 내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 개방감이 굉장히 있네요. 거실과 이 욕실이 통짜로 또 툭 트여 있어서 좋고요. 주방과 식당을 한번 볼까요? 이 주방에 이 옵션이겠죠? 옵션일까요? 이 주방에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중문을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면 인덕션이 여기 있다 보니까 주방에서 나는 뭐 이렇게 구이를 한다든지 냄새나는 음식들을 했을 때 차단을 하고 요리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네요. 네, 건조기와 세탁기를 이렇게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요. 손빨래를 하라고 지금 되어 있나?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 오, 주방 마음에 드네요. 이 슬라이드형 중문. 오, 이것도 괜찮네요. 뭐 어쨌든 열어놓고 사용은 하겠지만 주방 용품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네요. 요 장식장도 볼까요? 이렇게 장식장도 괜찮네요. 확실히 요즘 인테리어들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안방 역시 좁지 않은 구성을 보이고요. 여기 수납장인가요? 잘 해놨네. 붙박이장 별도로 없고 수납장식으로 이렇게 해놓은 건가요? 아니구나. 그냥 장식이구나. 네, 그 다음에 파우더룸 한번 보겠습니다. 파우더룸이 그렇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통 우리가 평균적으로 아는 게 이런 식으로 되죠. 파우더룸이 있고요. 요즘 이제 또 이 스타일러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이렇게 마련이 되는 것 같아요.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드레스룸은 84제곱미터보다는 좀 넓겠죠. 네, 부족하지 않네요. 전형적인 40평형대 아파트의 드레스룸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또 환기창을 넣어줘서 깔끔하게 좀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부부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은 여기 뭐죠? 부부 욕실이 좀 특이하네. 부부 욕실인데 부부욕실 맞는데 부부욕실에 이렇게 수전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욕조가 이렇게 있네요. 욕조까지 구비가 되어 있네요. 공동 화장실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공동 화장실은, 공동 화장실이 이런 식으로 샤워기만 비치가 되어 있고 또 앞에 케어룸도 있겠죠? 케어룸 이렇게 있고, 어휴, 괜찮네요. 하기야 이 구역이 원래는 그 액자 하나 놓을 수 있도록 벽으로 구성된 곳인데 여기를 케어룸을 만들어 준 거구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거실이고요. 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팬트리 한번, 거실 옆에 있는 팬트리 한번 보겠습니다. 알파룸인 거죠. 어휴, 알파룸 수준으로 팬트리가 잘 나왔어요. 괜찮네요. 네, 이 정도 수납 공간 있으면 집이 진짜 깔끔해집니다. 네, 그다음 침실 1번 보겠습니다. 침실 1번 이렇고요. 침실 2번에 붙박이장이 붙어 있겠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40평형대의 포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건데요. 거실이 이렇게 있고 안방, 주방, 침실 1, 2, 알파룸, 네, 팬트리라고 되어 있는 알파룸 이렇게 있고요. 네, 구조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살고 있는 집 구조와 정확히 같은 구조네요. 네. 이 안방에 욕실 넣은 것과 파우더룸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욕실에 그 안방 욕실에 이렇게 욕조를 놓은 것 특이한 점이네요. 그 다음에 주방 식당에 조리실과 이 식사하는 식당의 자리에 중문을 설치했다는 것도 좀 특이점이고, 그러니까 이 아일랜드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뽑았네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테이블 놓을 자리가 마땅치가 않은 것 같은데요. 테이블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다. 그것도 아니구나. 테이블 놓을 자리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네요. 네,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그 세대 내 그 모습 구조에 빠져가지고 한참 시간을 잡아먹었네요. 자, 인테리어 한번 봐볼까요? 이거는 뭐 어차피 여러분들이 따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가 봐도 되겠네요. 다음에 분양 안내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 캘린더인데요. 오늘 10일이죠. 이 10일 날 특별 공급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11일 내일 1순위, 12일 내일 2순위가 그 다음날 2순위가 되겠고, 당첨자 발표는 18일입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당첨자 사전 서류 접수는 20일부터 28일까지, 정당 계약일은 29일부터 7월 5일까지 진행이 되겠네요. 주별로 이렇게 쭉쭉쭉 진행이 되겠는데, 이번 주에 분양 청약을 놓고요. 다음 주 당첨자 발표, 그 다음 주부터 서류 접수, 그 다음 정당 계약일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네.
한국감정원으로 바뀐 거 아시죠? 아파트 투유에서 한국감정원으로 들어가서 청약을 하셔야 된다는 사실. 자, 일반 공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순위는 6월 11일 목요일이고요. 2순위는 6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인터넷 청약 되는 거죠. 8시부터 17시 30분 사이에 운용이 된다고 하고요. 청약하는 장소는 아시다시피 아파트 투유 들어가서 왜 안 되지 하시면 안 됩니다. 청약 한국감정원 청약 홈에서 하셔야 돼요. www.applyhome.co.kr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신다면 청약홈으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한국감정원 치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6월 18일 목요일 날 당첨자 발표가 되네요. 계약 기간은 6월 29일부터 7월 5일 7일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볼까요? 1순위 청약자 전원은 가점제로 청약 접수하되, 아이고 죄송합니다. 과거 2년 이내 가점제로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는 자는 추첨제로 접수하여야 하며 가점제 낙첨자는 별도 신청 없이 추첨제 대상자로 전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각 주택형별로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에 대하여, 그러니까 아까 앞서 보였던 84와 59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일반 공급 대상 주택수의 40%를 가점제로, 그러니까 일반 공급되는 주택의 40%가 가점제인 거예요. 나머지 60%는 추첨제로, 추첨제입니다. 신청자에게 공급하여 가점제 신청자 미달 시 추첨제로 전환하여 공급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2순위는 청약 신청자 전원 추첨제로 청약 접수합니다. 근데 뭐 2순위까지 갈 일이 있을까요? 네, 없을 것 같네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민영주택의 경우 해당 지역 광주광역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 기타 지역은 광주시 1년 미만 거주자, 전라남도 거주자에 해당이 되고요. 자, 조금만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이 부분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가 안 되나? 안 되네요. 이게 최대로 확대한 거구나. 자, 8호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40%에 추첨제 60% 비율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 다음에 청약예금은 청약예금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납입금액이 지역별 신청 가능한 청약예치 기준금액 이상인 자 250만 원일까요? 그러겠죠? 네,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6개월 이상 청약한 지 6개월 이상 돼야지만 청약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과거 2년 이내 가점제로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는 추첨제로 청약 접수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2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사람은 40% 가점제에 청약 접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추첨제 60% 비율에 청약 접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볼까요? 그 다음에 8호제곱미터 초과, 그러니까 아까 101제곱미터 이상 있었죠? 거기는 100% 추첨제다. 100% 추첨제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넣어보세요. 추첨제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제가 굳이 언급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배점 기준표는 뭐 그 청약할 때 넣어보시면 점수 다 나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안 신혼부부여서 도전해 볼 수가 없네요. 네. 오늘 넣어보셔야 되고요. 한국감정원 청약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다 이야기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생각보다 많아요. 합계 136세대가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나옵니다. 신혼부부들 넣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 자, 3인 이하인 경우 월평균 소득 기준표가 이렇다는 겁니다. 요거는 한번 좀 보고 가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다 봐버렸나요, 이제? 네. 한 번만 더 찍고 가죠. 청약은 6월 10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다는 것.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는 이렇다. 17일 날, 아까 18일이라고 한 것 같은데 17일로 되어 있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한번 좀 말씀드려보면요. 뭐 이쪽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적지 않은 세대수. 그 다음에 이쪽이 각화신 주거타운의 알짜죠, 알짜. 노른자입니다. 광주 포레스트, 더샵 포레스트. 알짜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쪽 지역.
서희스타일스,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서희스타일스 1차, 서희스타일스 2차, 골드클래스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브랜드로 보나 입지로 보나 모든 면에서 가장 <clears throat> 탁월한 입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산책하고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솔로몬로 파크나 민주인권 기념파크가 있다라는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지고요. 또 이 동광주 IC와 제2순환도로가 있다라는 것, 요거 이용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광주 어디를 가든 20, 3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있게 해주는 이 제2순환도로 <laughs> 굉장히 생각보다 매력적입니다. 네, 이런 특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인프라 자체가 나쁘지 않다. 홈플러스도 있고 하이마트도 있고 그 다음 또 농산물 도매시장이 위치해 있다라는 것. 뭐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광주병원도 있고 광주미래병원도 있네요. 또 우한병원이 하나 있을 텐데요. 예, 여기 있네요. 나쁘지 않은 입지에 좋은 브랜드가 들어온다는 것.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쪽 지역을 근거지로 해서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또는 뭐 투자 목적으로도 크게 손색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더샵 포레스트 오늘 아침 영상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의도치 않게 10분 이상 넘기지 않으려고 하는데 의도치 않게 30분가량 촬영을 했네요. 그래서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뭐 가능하다라면 직접 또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